부동산 뉴스 따라잡기 시간입니다. 미분양 주택을 공공임대주택으로 활용하자는 주장이 나와 주목받고 있습니다. 경기개발연구원의 한 보고서의 내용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고 미분양 주택을 임대주택으로 활용하는 방안이 실현 가능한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조상재 해설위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미분양 주택 문제가 심각합니다. 현재 어느 정도인가요?
예, 국토해양부 자료에 따르면 최근 오 년간 미분양 주택이 급증했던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의 미분양 주택이 이천칠 년 만 오천 호에서 이천십일 년 삼만 호, 두 배 가까이 늘었으며 올해는 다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시장에 큰 타격을 줄 수 있는 미분양 주택, 즉 분양 개시 후 공사기간 이, 삼 년 동안에도 그 분양이 마치질 못한 그러한 비율이 일 점 칠 퍼센트에서 팔 점 구 퍼센트로 급증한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음.
쉽게 얘기하면 신규 주택 열 채 중 한 채 가까이가 입주 때까지 팔리지 않고 사업자 소중에 어, 남아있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실제로 저희 연구원에도 어, 이러한 문의가 건설사로부터 많이 들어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그만큼 뭐 사업도 안 좋고 전체적인 분위기가 안 좋다는 얘기일 텐데요. 분양은 됐지만 입주를 아직 하지 않은 그런 미부, 미입주 주택도 많다면서요.
네, 앞서 말씀드린 미분양 주택 처분도 문제이지만 분양을 받고 그 입주를 잔금, 입주 잔금을 미루고, 어, 입주를 지연하는 경우가 이천오 년도에 약 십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이천십이 년도에 세 배에 가까운 삼십 퍼센트까지 급등했습니다. 신규 주택 열 곳 중에 세 곳이 빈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어, 그만큼 상황이 안 좋은데 뭐 특히 택지 개발지구, 신도시가 많은 경기도의 상황이 안 좋아 보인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인가요?
아, 경기도 내부 자료에 의하면 이천구 년 칠월부터 이천십이 년 유월까지 경기도 지역 내 열한 개 택지지구 내 주택, 공급주택의 입주율을 평균 이십팔 퍼센트를 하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 지역별로 보면 최근 입주가 시작된 고양 삼송지구의 미입주율이 구십일 퍼센트에 이르고 남양주 별내지구 오십사 퍼센트, 김포 한강지구 삼십육 퍼센트, 군포 당동 이지구 이십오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물론 뭐 이 수치는 입주 기간이 얼마 되지 않았다는 점과 교통 등 인프라 구축이 아직 미흡했다는 점이 그 원인이 있을 수 있겠지만 예전에 비하면 뭐 격세지감이라 할 수 있겠죠.
네. 네, 뭐 계속되는 부동산 경기 침체 그리고 수요 공급의 불일치 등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미분양 주택이 줄지 않고 있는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어, 문제는 그 수요 공급의 미스매치다, 이런 것이겠고요. 그 원인을 살펴보면 크게 심리적인 요인과 지수에 의한 그 요인들로 구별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먼저 심리적인 부분으로는 임대주택 공급이 중심이었던 공공이 한정적인 물량이지만 보금자리 주택이라든지 반값 아파트 등의 형태로 주변 지역 대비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분양가격 주택을 분양하기 시작하면서 일반 주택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공급 대상이라든지 물량이라든지 뭐 공급 조건이라든지 여기 이런 거에 고려를 하지 않고 상대적으로 그동안의 민간 공급 아파트 분양가가 높게 인, 어, 진행이 되었다 이렇게 인식하게 되면서 그 결과로 매수를 보류하고 나도 그 반값 아파트를, 어, 혜택이 대상이 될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막연한 기대 심리가 그 관망의 자세로 이끌었다고 볼 수 있겠고요.
네. 음. 네.
두 번째로는 지수적인 측면입니다. 근본적으로 우리나라 주택 보급률이 일단 백 퍼센트는 넘었습니다. 물론 일본의 경우 백십오 퍼센트, 미국의 백십일 퍼센트에 비하면 아직 초과 공급을 논의하기는 힘든 그 국면이지만 최소한 짓기만 하면 바로 분양이 된다, 이러한 시대는 지났다는 것입니다.
음.
어, 또한 올해 들어 이미 오십 퍼센트를 넘어선 일 인, 이 인 가구의 급증에 따라 시장의, 시장의 그러한 니즈에도 불구하고 주택 공급자들이 이에 부합하지 못하고 사 인 중심의 공급만을 고수해왔다, 이런 점을 들 수 있겠습니다. 기타 인구 증가율, 경제 성장률 둔화, 유럽발 금융위기, 국내외적인 지표들이 주택시장에 좋은 환경을 제공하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네. 뭐 여러 가지 이유들 쭉 들어봤는데 미분양 아파트 중에는 대형이 많다고 합니다. 뭐 수요 예측을 잘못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최근에 몇 년간 분양 물량이 늘어났는데 뭐 시장 트렌드인 소형보다는 중대형을 많이 공급한 거가 아닌가 생각도 듭니다. 어떻게 보시는지요?
예, 맞습니다. 어, 그 시장에서 그 요구하는 그러한, 어, 내용들과는 달리, 어, 계속해서 그 과거에 했던 방식대로만, 어, 그 공급을 했던 부분들이 문제의 원인일 수 있겠습니다.
음.
어, 이런 부분들은 즉각적으로, 어, 바로 시장 그 공급자들이 인식해서, 어, 소형 주택이라든지 시장 니즈에 맞게 바로, 어, 따라가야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미분양으로 남아있는 주택을 공공임대주택으로 활용하자는 이런 제안이 나왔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좀 활용이 되나요?
예, 어, 그 부분 관련해서는 그 임대 분양 그 공공임대주택을 어, 그 결국 엘에이치 공사라든지 이러한 공공기관에서 매입을 해서 다시 매도를, 어, 그 임대주택으로 활용하는 내용들은 주택거래 활성화 제도 이런 것들로 임시적인 방편들로 그동안에 많이 나왔던 모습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어, 하지만 이러한 그 일시적이고, 어, 섣부른 시장 개입은 시장의 그 왜곡을 낳을 수 있다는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음. 네, 뭐 빈집을 놔두, 놔두느니 임대, 공공임대로 활용하자는 방안도 좋을 것 같은데 문제는 매입 비용을 어떻게 조달하느냐 이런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결국 그 돈에 관한 문제가 귀결이 되겠죠. 어, 이미 이천십이 년 기준 엘에이치공사의 총 부채가 백사십조 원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결국 그 공공기관이 이러한 매수 비용을, 어, 떠안게 된다고 하면, 어, 추후에 뭐 공적자금 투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고-, 국민에게 그대로, 어, 전가되는 그러한 양상이 문제점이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음, 네, 뭐 미분양 문제가 잘못된 분양 제도 때문이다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우리나라 건설, 주택건설 분양 시스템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선분양에서 그 원인을 찾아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이는 금융조달과 연결해서 선분양 제도를 살펴보면 주택의 양적 부족의 문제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시행자 및 건설사는 분양 리스크에 대한 부담 없이 금융 레버리지를 최대한 일으켜서 사업비를 조달하고 선분양을 통해서 이러한 대출금을 상환해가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좀 더 확대 해석을 한다고 하면 일종의 선도 매도라고 할 수 있겠, 매매라고 할 수 있겠죠.
음. 네.
이러한 선도 매매는 경기에 매우 민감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주택 경기가 조금만 이렇게 하락한다 하드, 하게 되면, 어, 그 위험은 그 이상으로 떠안게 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상황에 민감한데 분양 제도를 좀 개선한다면 어떻게 바꿔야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예, 일단 그 주택 보급률이 현재 백이 퍼센트를 상회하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후분양 제도가, 어, 일단 그 확대되고 그 계속해서 지속, 어, 검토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정부가 사십여 년간 그 유지해온 공급 확대 기조를 탈피하고 수요자 중심 주택 정책의 전환과 함께 후분양제도, 공급자 금융제도 육성 등의, 어, 대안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렇게 미분양을 해소하기 위해서 정부가 양도세 감면이라는 카드를 내놓았습니다. 어떻게 보시는지 좀 시장에 영향이 끼치게 될까요?
어, 당초에 어, 구일공 부동산 대책에서 오 년 내 매매 시에 백 퍼센트 양도세 감면을 발표했습니다. 발표 직후의 시장의 반응은, 어, 좀 다소간의 그 비판적이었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내용들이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그러한 분위기입니다. 물론 기간을 더 이제 지켜봐야겠지만요.
음.
어, 다만 여기서 한 가지 그 아쉬운 점은 시행 기간이 너무 짧다, 그러한 내용들이, 어, 그 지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네.
뭐 거래가 잘 되지 않는 거에는 뭐 거래세도 좀 일부분 일조를 하고 있다는 생각도 드는데 외국과 비교해서는 우리나라의 부동산 거래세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네, 우리나라 총 조세 대비 부동산 세액 총액이 십일 퍼센트에 이릅니다. 이는 영국의 십일 점 육 퍼센트에 뒤이어 세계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문제는 그 대부분이 거래세로 전체 대비 칠 점 구 퍼센트에 이르며 거래세 순위로만 따지면 세계 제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일본의 경우에 있어서 영 점 삼 퍼센트, 미국의 영 점 일 퍼센트에 비하면 뭐 비교조차 하기 힘든 부분 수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문제는 이러한 그 과도한 거래세는 부동산의 매도 매수, 즉 자유로운 경제 활동을 방해한다는 것입니다. 거래를 하고 싶어도 사는 사람이나 파는 사람이나 모두 이러한 그 거래세를 부담스러워하는 것입니다. 또한 어떠한 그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어, 일종의 그 아비트라지의 발생을 그 막는다는 으로써 시장에 왜곡을 준다, 뭐 이런 내용도 있을 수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거래세의 근본적인 완화와 함께 경제 민주화 측면에서도 거래세, 보유세 적절한 균형을 고민해야 할 때가 됐다고, 어, 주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지금까지 미분양주택, 임대주택 활용 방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부동산 뉴스 따라잡기 두 번째 이슈는 인천 청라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라 국제업무타운이 법원의 강제 조정으로 사업 정상화 발판을 마련하는 듯 하다가 다시 난항에 빠졌다는 소식인데요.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청라 국제업무타운은 어떤 사업인가요?
예, 청라 국제 업무타운은 토지 조성, 토지 그 조성자인 엘에이치가 이천칠 년 민간 사업자를 선정하여 청라지구 백이십칠만 제곱미터 사업부지에 사업비 육조 이, 육조 이천억을 들여 세계무역센터, 국제금융센터, 생명과학단지, 카지노, 특급 호텔들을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네.
사업자인 청라국제업무타운은 카리브해 뭐 케이만 제도의 외국계 그 펜지아라는 그 펀드와 우리나라 그 우리투자증권의 금융투자 역할을, 어, 에프아이로 참여를 하고 있고요.
음.
포스코건설, 롯데, 두산, 코오롱, 신세계, 케이씨씨 등이 씨아이로 참여하는 하는 그 특수법인, 특수목적 회사입니다.
음.
뭐 그동안 사업이 지지부진했었는데 어떤 이유에서 그랬나요?
아, 문제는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이후에 투자 환경이 악화됐다는 것입니다.
음.
어, 근본적인 문제는 결국 그 사업성에 직결되는 문제이고요. 결국 육조 이천억의 사업비를 넣는데 그 이상을 사업, 그 사업 수익으로 이제 회수를 해야 하는 부분인데, 이러한 그 사업 모델이 어, 더 이상 예전에 구상했던 때하고, 어, 매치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사업자 측에서 사업 계획 조정을 요구했던 것인데, 그런데 엘에이치에서는 왜 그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은 건가요?
예. 아, 사업자 측에서 요청하신, 요청한 사항은 크게 여섯 가지입니다. 지식산업센터 허용, 일반 숙박시설 허용, 자본금 비율 하향, 외국 자본 투자 비율 하향 조정, 토지대금 납부 시기 연장, 임대료 납부 시기 연장 등 엘에이치공사에 제안했으나 엘에이치공사에서는 기타의 조정안에 대해서는 큰 어려움 없이 협의는 했으나 자본금 하향 조정에 대해서는 사업의 안정성과 직결되는 부분이라는 점과 외국인 투자 비율 축소에 대해서는 세간의 그 무늬만 뭐 외자 유치 사업이다, 이러한 따가운 시선을 우려하여 난색을 표시했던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음. 네, 이 법원의 강제 조정을 양측이 수용할 것으로 알려지면서 정상화에 대한 기대도 컸었는데요. 하루 만에 사업자 측에서 이의를 제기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뭐 상당히 그 긴급하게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사실 어제 오전까지만 해도 사업자의 조정 요청에 엘에이치공사가 어, 전향적인 모습을 보여서 조정안 수용에 문제가 없어 보이는 듯 했으나 정작 조정 신청자인 사업자 내 출자자 내부에서 협약 이행 보증에 대한 이견이 불거져 나와 동의율 요건인 삼분의 이를 채우지 못해서 이러한 부결이 났던 사항입니다.
음.
어, 전언에 의하면 재무구조 악화를 우려하는 그룹사인 그 건설사 사이에서 뭐 분양할 것도 없는데 뭐 보증만 계속 무조건적으로 서라는 엘에이치의 그 주장이 너무 가혹하다, 이런 볼멘 목소리들이 어, 나왔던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참 이 사업 쉽지 않아 보입니다. 청라국제업무타운 사업 어떻게 진행될 거라고 예상하십니까?
아, 일단은 이천칠 년 십일월에 맺은 사업 협약에 따라 사업자가 착공해야 할 의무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기간이 끝나게 되면 엘에이치가 몇 차례 당초 안대로 사업자에게 사업 이행을 촉구하는 수순의 그 진행이, 어, 될 것입니다.
음.
그래도 사업이 진행이 안 될 경우에는 협약 해지와 동시에 사업 백지화까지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이와 함께 청라 국제 업무타운의 외국계 출자자인 그 펜지아와 뭐 에스씨제일은행 같은 경우에는 내년, 내년에 건설 출자자에게 주식 매수를 청구할 수 있는 풋옵션 행사를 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러할 경우에 참여 건설사들이 고스란히 약 삼천억 원의 그 원을 부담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네.
어, 그러나 그 엘에이치 입장에서도 뭐 딱히 그 대안을 찾기 어려운 상황에서 사업자 에스피씨의 목을, 목만 죄고 있을 노릇이 아니기 때문에 당분간 제이 라운드의 협상이, 협의가 진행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이러한, 어, 내용이, 어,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이 청라지구가 당초 기대와는 달리 좀 배드타운으로 전락한다는 느낌이 듭니다. 앞으로 좀 어떻게 될 것으로 보시는지요?
어, 일단은 사업 관련해서는 뭐 내년 목표인 그 착공은 이제 불가할 것 같고요. 어, 엘에이치 협상을 주도했던 그 포스코의 그 리더십에도 상당한 영향, 어, 손상이 있었습니다. 뭐 출자자 간의 그 소송이라든지 내부 진통도 불가피하게 예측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사업자뿐만 아니라 이제 엘에이치 입장에서도 청라 입주자 등 민원의 상당 부분 부담 부분을 안게 될 것입니다. 사실 입주자 측면에서는 당시에 입주 계약 초기에 뭐 희망의 땅이다, 한국의 베네스다, 뭐 이러한 기대가 많았으나 부동산 경기 침체, 침체의 여파로 주원인이겠지만 제삼 연륙교 칠 호선 연장, 로봇랜드, 글로벌 유통산업단지, 농업복합단지 등 사업, 주요 사업이 줄줄이 취소 연기되고 본 프로젝트 또한 착공조차 못하게 됨에 따라 당분간 베드타운의 오명을 벗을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음.
어, 다만 그 청라 국제도시는 국외, 어, 외국을 연결하는 용이한 그 지리적 그 장점을 바탕으로 송도, 영종도와 더불어 국내 최초의 국제 경제 자유구역이라는 장점으로 최근에는 이천십육 년 완공 예정인 사업비 일조 뭐 삼백억 원 정도의 하나금융타운 조성 사업이 가시화되는 등 희망의 불씨는 뭐 여전히 살아있음은 분명한 것입니다. 다만 이러한 사항들이 시간과의 싸움에서 어떻게 될 것인가, 시간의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뭐 그렇다면 수도권에 있는 신도시들은 앞으로 좀 향방이 어떻게 될 걸로 예상을 하시는지 개인적인 의견 듣고 싶습니다.
예, 뭐 당분간 그 지금 외부적인 그러한 그 국내 국외 외부적인 요인에 따라서 요인만 요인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 사실 좀 그 전망하기 힘든 상황인데, 다만 어 이천십삼 년 내년 경에는 어 일부 그 어느 정도 그 안정길 그 저기를 가진 다음에 보합세를 가진 다음에 아, 이천십사 년 정도에는 어느 정도, 어, 그 순환 사이클에 따라서 다시 한번 움직일 수 있는 여력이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올해는 거의 이제 시장이 마무리돼가고 있는데 이 침체가 언제까지 좀 갈 것인지 내년에는 좀 풀릴 수 있을지 전망을 해주시죠.
예, 뭐 내년 지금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년을 바로 그 장담, 그 희망적으로 장, 장밋빛으로 말씀드리기는 곤란한 실정입니다.
음.
어, 그래서 그 어떤 이제 그 유럽발 금융 위기라든지 뭐 그다음에 세계 경제의 그러한 그 둔화가 어느 정도 좀 완화가 된 후에 점차 그 이천십사 년 정도에는 풀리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조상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